제가 오늘 제 여러 사람들을 좀 만나려고 밖으로 나갔다가 돌아올 때 그 대화 중에 있었던 이런저런 이야기를 회고를 한번 해봤을 때 이거는 내가 언젠가는 내가 기록에 남겨놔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불현듯 카메라를 잡았습니다. 그 내용은 제가 1년에 보통 한 서너 번은 외국을 좀 다녀오는데 이상하게도 젊은 애들이나 나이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해보면 한국을 선진국이라고 자부심은 안 갖더라도 선진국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없어요. 지금 말하자면 선진국이 아니라고 자꾸 그 배경을 깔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저는 다르게 생각하는 것이, 이거는 제가 생활을 해보고 다른 나라를 갔다 왔기 때문에 제 느낌이지, 경제 경영학상 증거화를 하려면 좀 복잡해서 그냥 느낌과 저의 생활 정도를 보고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이 왠지 선진국으로서의 뭔가 누리고 있는 시대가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예측하는 능력이 좀 있어서 내년에는 힘들어도 좀 체감할 정도로 힘들어지겠다는 이야기를 제가 아는 지인이나 제자들에게는 서류로서 자세하게 내년 6월 달까지는 어떻게 해서라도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버텨라, 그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본격적으로는 이번 6월 달, 특히 몸으로 느끼기는 이번 올해 9월 달부터니 이런 얘기부터 많이 했는데, 저의 걱정은 이게 제가 살아있을 때 마지막으로 선진국으로서 느낄 수 있는 자연스러운 생활의 편리성, 이런 것이 마지막이 아닐까 저는 오히려 두렵습니다. 제 이 이야기를 하고 나면 반드시 걸고 넘어지는 게, 저도 한글로 옮겨가는 초입 세대이기 때문에 이 한자에 대해서 학자들은 아니죠. 그 이후로부터 이 한자는 우리 동이족인 은나라의 문자다 라고 소위 역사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본 사람이면 다 느끼고 있죠. 말을 안 하고 있을 뿐이죠. 그런데 이것도 그래요. 1900년대 초반에 우리 학자들이 대만인가 어디 가서 무슨 회의를 하는데 거기서 이상한 얘기가 나왔죠. 여러분들 얘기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대만과 중국 학자들은 한문이, 한자가 너희 동이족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된 게 우리 한국 학자들은 아니라고 중국 것이라고 이 얘기를 해요. 참 이상하죠. 이게 지금 우리는 이미 선진국에 와 있어서 체감을 하고 있는데도 바탕 속에는 선진국이 아니라고 말을 하고 있고, 한자도 우리 거라고 얘기를 마음속에 갖고 있는데도 아니라고 자꾸 바탕을 깔고 있으니, 좋습니다. 우리 때는 뭐 그렇게 산다고 칩시다. 나중에 우리 다음 세대는 이거 어떤 방향으로 끌고 가는 거죠? 가장 가까운 일본에 대한 청산도 제대로 못하면서 이거 답답한 심정에 그냥 오늘 있었던 이야기를 한번 뇌과려 봅니다.